안녕하세요, 체험판 굿즈입니다. 최근에 사무실을 얻게 되면서 디자인적으로 특별한 냉장고를 찾고 있었는데요. 조건에 딱 맞는 냉장고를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그런데 우연히 당근에서 꼬모 냉장고를 보게 되었고 순간 이거다 싶어 바로 구매했어요. 크기부터 성능 그리고 디자인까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본 꼬모 냉장고가 왜 특별한지 그리고 어떤 점에서 추천드리고 싶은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디자인을 좀 보여드릴게요. 사무실이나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릴 정도로 미니멀하면서 감각적인 외관이 진짜 최고였어요. 크기는 가로 452mm, 깊이 380mm, 높이 597mm인데요. 2리터 생수통 두 개와 비교해보면 높이는 살짝 낮은 정도라서 개인적으로는 딱 적당하다고 느꼈어요. 전체적인 마감은 곡선형 모서리와 매끄러운 표면인데요. 만져보면 고급스러움이 느껴졌어요. 보통 디자인이 독특한 제품들은 사진으로는 멋져 보이지만 막상 구매해보면 마감과 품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외관은 물론 뛰어난 품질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. 먼저 맨 상단에 보이는 이 부분이 top tray인데요. 이렇게 돌려보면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음료나 간식을 올려서 쟁반처럼 활용할 수 있었어요. 그 아래 캔 따개를 누르면 헤드룸이 열리는데 내부에는 은은한 LED 조명이 들어와서 나름 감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. 헤드룸 내부 선반은 탈부착이 가능한데요. 선반을 제거하면 아래 bodyroom에 더 큰 용량의 제품을 2단으로 쌓아둘 수 있습니다. 저는 헤드룸 선반 위에 이렇게 음료를 정리해 사용했는데요. 330ml 기준으로 최대 9캔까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었어요. 자주 마시는 음료나 남은 음료들을 손쉽게 넣고 꺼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어요. 게다가 헤드룸은 화장품 냉장고로도 활용하기 좋아 보였는데요. 여성분들은 스킨케어 관련 제품들을 정리해두고 사용하기에 딱 적합할 것 같더라고요. 그 외로 살균 기능도 가능한데요. 헤드룸 선반을 탈거하고 별매품으로 판매 중인 UVC 살균 키트를 장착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에 이런 기능까지 담아뒀다는 부분이 놀랍긴 했어요. bodyroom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 홈을 이용해서 열 수 있는데요. 헤드룸과 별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부분도 좋더라고요. 내부에 있는 선반은 자유롭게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넣을 수 있었어요. 최대 21리터까지 가능했는데요. 360ml 소주는 최대 19병, 500ml 생수는 최대 19개까지 들어갔어요. 선반을 제거할 경우 최대 높이 315mm까지 보관 가능했습니다. 그리고 도어 쪽을 보면 이렇게 선반이 있는데요. 이 부분에는 간단한 간식 종류들을 넣어서 사용하기 좋았어요. 아담한 크기치고는 공간 활용성이 기가 막혔어요. 저는 포카리를 워낙 좋아해서 이렇게 꽉 채워서 사용하고 있는데요. 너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성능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3개월 정도 사용했는데요. 냉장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온도 유지겠죠? 여기 모드 버튼을 2초 이상 터치하면 잠금 및 해제가 가능했는데요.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었어요. 최저 3도에서 최고 16도까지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최저 온도인 3도를 설정해서 사용했는데 매일 시원한 음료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아예 없었어요. 다음으로 중요한 게 바로 진동과 소음인데요. 작은 사무실이나 방에서 사용하다 보면 소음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제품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조용했어요. 왜 그런가 찾아봤더니 일반 냉장고와 작동 방식에서 차이가 있더라고요. 대부분의 냉장고는 내부에서 압축기로 냉각재를 순환시키는 방식인데요. 이 과정에서 진동과 소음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하지만 꼬모 냉장고는 전류를 이용해 열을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방식인데요. 이 방식 덕분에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부품이 없어 진동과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이게 켜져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했어요.
3W 블루투스 스피커 2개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. 성능은 기대 안 하는 게 맞겠지만 그래도 신기하더라고요. 블루투스 스피커 없는 모델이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한데요. 저는 없는 모델을 추천드릴게요. 사운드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.
정말 네 마음을 말해줘.
정리하면 꼬모 냉장고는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는 기능을 넘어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오브제 같은 제품이었어요. 사무실이나 1인 가구 혹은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중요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크기, 성능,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현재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격은 30만원대인데요. 일반적인 미니 냉장고보다 살짝 비싸지만 충분히 그 값을 한다고 느껴져서 저는 괜찮았어요. 제가 사용한 디자인 외에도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이 출시되어 있으니 공홈에 들어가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 체험판 굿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